내가 나를 찍는 것도 어색해서 미쳐버릴 것 같아.
야, 근데 마스터링 피처링 왔어. 마스터링 피처링.
카메라가 어색하다고? 그럼 이쪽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그런 고민 진짜 많이 한다니까.
Betty, Neptune's front end, D.O. Funk, 180 gram beats, fabulous.
지금 기존 음악들과 다 반대로 했다는 게.
그래서 이번 앨범은 자신 있어요?
나 자신 있어요 이런 느낌이 아니라 당연히 잘 맞는 거 아니에요? 이런 느낌이야 약간.
좋은 건 당연한 거다. 거기서 이제 취향 차이.
취향 차이라서 강요를 못 하겠어.
Cool emoji 기억샷 중간을 지원해지 zigzag 어쩌면 느꼈나봐.
뭔가 쑥스러워진다는 거.
행복?
행보에 대한 확신이 덜 해서인가?
그렇지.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앞으로는 어떤 제이켠 되고 싶어요?
연락을 따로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자연스러운 내가 되고 싶어요.
내 피부가 좀 좋아졌네요. 예전보다.
네, 그 압구정동 탐클리닉.
Language로 할 말 다 통하는 듯해. 소식이 궁금해. 폰 들여다보지 않을 거야 눈 뜰 땐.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생긴 마스터링 전문 스튜디오 소닉코리아 마스터링 스튜디오의 chief engineer 전훈이라고 합니다. 가장 포인트를 두고 싶었던 거는 그러니까 요즘 우리나라 사운드 같지 않은 느낌? 오히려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런 외국 사운드 같은 느낌을 주고 싶은 욕심이 있었어요. 요즘 우리나라 사운드들을 접하면 굉장히 좀 자극적인 부분들이 많거든요. 오래 듣다 보면 힘든 경우도 있고, 그래서 좀 이번 음악은 좀 더 오래 들을 수 있고 듣고도 편안하고, 그러면서도 이 힙합 음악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그루브감이나 어택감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그런 사운드를 만들고 싶었어요. LP가 가지고 있는 가장 장점이라고 한다면 디지털 사운드에서 느낄 수 없는 레이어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CD나 이런 디지털 음원들은 HD 영상을 보는 느낌이라고 하면 LP는 필름 카메라로 찍은 듯한 느낌? 필름은 그 깊이감이 표현이 되거든요. 선명도는 좀 떨어질지라도 충분한 배음들의 표현에 의해서 사운드의 깊이감이 훨씬 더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걸로 인해서 따뜻하고 더 인간적이고 내추럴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예, 그런 거의 차이라고 생각해요. 되게 즐겁게 작업했어요. 오랜만에 정말 메시지를 담은 힙합, 그리고 그 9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에 우리나라 제대로 된 힙합을 오랜만에 들은 듯한 느낌이 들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사운드도 너무 마음에 들게 나온 것 같고 참 즐거운 작업이었다고 생각합니다.